들어갑니다. 머리치기로 만났습니다. 홍소 지금이 6전 6패를 기록하고 있는데요. 반면에 청소 지구 37전 14승 2무승부 21패 4할 승부를 가지고 있죠. 4살과 10살인데요. 자, 홍소 지금이 두 번 밀어쳐봤는데요. 자, 이 얘들이 또 왜 이러나? 빨리빨리 속전속결로 해야 되는데요. 경기장 중앙 쪽으로 몸을 이동했습니다. 자, 홍소 지금이 그냥 가가라는 행동인데요. 그냥 갈 소가 아닌데요. 소싸움 경기는 확실히 상대성입니다. 상대가 장난을 치게 되면 싸움이 안 되지요. 자, 두 마리가 똑같아야 싸웁니다. 자, 청소 지구 그냥 갈래 맞고 갈래 갑니다. 홍소 지금이 때릴 자신이 있으면 때려보라는 거지요. 좋은 뿔각을 가지고 있는데요. 지구 상당히 지구력이 있는 소지요. 무승부를 두 번이나 기록한 소입니다. 자, 이 참 얘들이 또 왜 이러지요?
아무리 들이대봐도 움직달싹도 안 합니다. 홍소 지금이 오히려 밀어칩니다. 청소 지구는 끝까지 간다고 보고요. 과연 홍소 지금이 몇 라운드까지 갈 것인지. 4분을 지나고 있습니다. 최근 5경기에서 홍소 1라운드에 한 번 지고요. 4번을 2라운드에서 등을 돌렸는데요. 자, 1라운드는 넘어갈 듯. 자, 2라운드로 접어들었습니다. 청소 지구. 자, 홍소 지금이 경남 창녕의 황재균 씨의 소지요. 여기에 맞짱 상대 청소지구 청도의 이화주 씨의 소입니다. 자, 홍소 지금이 1승을 챙길 수가 있을는지요?
아주 두리뭉실하게 동글동글 생겼습니다. 자, 지구 조금 힘을 써봅니다. 한번 밀어봅니다. 머리 맞대고 밀기 공격. 자, 밀다가 밀다가 안 되면은 당신이 돌아서세요. 그것도 맞는 얘기지요. 자, 머리 맞대고 밀기 공격. 가는 데까지 가보자. 밀어봅니다. 4살과 10살인데요. 완전히 한 바퀴 돌았습니다. 이긴 소와 지는 소는 천냥지 차이가 나지요. 절대로 우리 인간들은 지는 소는 기억하지 않습니다. 이기는 소만 기억하지요. 지는 소는 아무 때나 싸워도 되고요. 이기는 소는 확실하게 싸워야 됩니다. 자, 계속 시계 방향으로 돌립니다. 청소 지구. 자, 머리를 뗐는데요. 머리를 떼니까 조교사들의 불호령이 떨어집니다. 자, 지구 밀어봅니다. 9분을 지나고 있습니다. 2라운드가 지나가면 상당한 발전인데요. 홍소 지금이.
자, 2라운드 경기 시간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첫 경기와 마지막 경기. 첫 경기가 엄청난 대박을 갖다 줬지요. 3라운드로 접어들었습니다. 마지막 경기 대박으로 치닫고 있습니다. 매번 말씀드립니다만 이래서 소머리에는 답이 없지요. 어떻게 하든지 최선을 다하는 모습입니다. 홍소 지금이. 자, 홍소 지금이 져봐야 본전이고요. 청소지구 어떻게 하든지 이겨야 되겠지요. 10살이면은 싸움소로서는 적지 않은 나이인데요. 자, 이 4살박이 홍소 지금이 선전하고 있습니다. 잘 받아내고 있습니다. 한두 번 만나봤던 소들은 소들을 알아보지요. 자, 이 두 번은 처음 만났는데요. 안 싸우는 것도 아니고 장난치는 것은 아닙니다. 답답하면은 당신이 돌아서라는 거지요.
나는 이길 수는 없지만은 버틸 자신은 있다. 홍소 지금이 계속 버티고 있습니다. 이길 기술은 없지만은 버틸 자신은 있다. 홍소 지금이 딱 버티고 있습니다. 밀어붙이는 지구. 낮은 자세를 취하면서 딱 버티고 있습니다. 어차피 힘겨루기입니다. 밀치기. 갈 때까지 간다고 봐야 됩니다. 청소 지구 방법을 찾아보지만은 없습니다. 어쩔 수가 없습니다. 자, 홍소 지금이 요지부동입니다. 3라운드 경기 시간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머리 맞대고 밀기 공격. 자, 이제 15분 남았습니다. 4라운드로 접어들었습니다. 아무리 길어도 15분 있으면 끝납니다. 다시 머리 맞대고 밀기 공격. 아, 홍소 지금이 선전하고 있습니다.
아, 이렇게 싸우면은 무승부 가는구나. 홍소 지금이 좋은 것을 배우고 있습니다. 경험을 하나하나 쌓아가겠죠. 자, 청소 지구. 아, 뭐 이런 애가 있느냐. 참 대단합니다. 홍소 지금이 잘 싸우고 있습니다. 청소 지구 자기의 기량이 무디어졌나요? 어떻게 방법이 없지요. 기다리는 수밖에는 방법이 없습니다. 응원도 먹혀들지 않고요. 돌아서는 것도 아니고요. 한판 경기인데요. 아주 지루한 경기로 치닫고 있습니다. 이미 큰 배당에 접어들었죠. 라운드가 거듭할수록 엄청난 배당이 따라오고 있습니다. 4라운드도 중반을 넘어서고 있죠. 홍소의 지금이 6전 6패, 청소 지구 37전 14승 2무승부 21패 4할의 승률을 가지고 있는데요.
자, 홍소 지금이가 선전하는 거 맞지요? 19분을 지나고 있습니다. 11분 남았습니다. 홍소 지금이 입에 침을 조금 물었는데요. 전혀 필요한 기색은 보이지 않습니다. 청소 지구 1057kg의 체중인데요. 정말 더티하게 싸우고 있지요. 짜증나는 싸움입니다. 그러나 싸우는 소들은 최선을 다하는 모습이죠. 절대로 등을 돌리지 않겠다는 겁니다. 5라운드로 접어들었죠. 처음 경기와 마지막 경기 대박으로 치닫고 있습니다. 날씨만큼이나 후끈한 경기를 보여주고 있는데요. 자, 4살박이 지금이, 그것도 뒤로 살짝 젖혀진 비녀뿔을 가지고 있지요. 여기에 맞서는 청소 지구, 위로 쭉 뻗은 옥불을 가지고 있습니다. 31m 원형 경기장, 조금 더 밀리지 않고요. 정중앙에서의 균형을 잡고 있습니다.
자, 여기서 청소가 빠집니다. 청소 지구가 빠지는 행동을 했는데요. 자, 홍소 지금이 첫승의 기쁨을 맛볼 수 있을런지. 청소 물러섭니다. 물러섭니다. 홍소 지금이 붙들고 있는데요. 자, 이 홍소 지금이가 붙들고 있습니다. 친구야, 친구야, 돌아설 테니 따라오지 마. 안 돼. 당신은 더 맞고 가야 돼. 자, 과연 어떻게 될까요? 왜 따라오는데? 싸움이니까 따라가지요. 자, 여기서 청소 싸울 의지를 놓쳐버립니다. 네, 돌아섭니다. 아, 참 대단합니다. 결국은 엉덩이를 한번 쥐어박지요. 제12경기 이렇게 마무리가 됐습니다. 12경기의 정확한 경기 결과는